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구십사 장 한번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사 장 구십사 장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 함께 찬송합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히브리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 오늘 성경 통독 범위는 히브리서 삼 장부터 사 장까지 되겠습니다. 신약 삼백오십오 쪽에 있는 히브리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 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하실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제칠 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칠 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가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면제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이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말을 나를 말씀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우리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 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도다. 아멘.
읽어보셔서 다 아시다시피 이 히브리서 사 장은 매우 히브리서에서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안식을 말씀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어떠한 존재보다도 탁월하다. 모세, 선지자, 여호수아, 대제사장보다도 우월하시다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선지자나 모세나 또는 여호수아나 대제사장들은 그들의 아주 인식에 이 양반들은 탁월한 분들이다, 어떠한 존재보다도 우월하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 유대인들이 갖고 있었던 이 많은 몇 명의 탁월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와는 비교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지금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이 사람들이 유대인 출신의 기독교인이죠. 교회를 나와서 앉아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에 대한 믿음이 그렇게 썩 마음에 들어오지를 못하는 겁니다. 사람이 무서운 것이 뭔가 하나 마음에 꽂히거나 생각에 있으면 그 틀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죠. 우물 안의 개구리같이 그 이상을 보지 못하고 항상 거기 수준에 머물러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규례랄지 율법이랄지 또는 제사, 이런 모든 것들이 그 마음의 그 삶의 체질이 된 거예요. 그러니 이런 걸 다 안 하고 예수를 그냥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죄사함을 받는다고 하는 이 내용이 너무나도 어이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조상들이 왜 그렇게 고리짝부터 제물을 바치고 그렇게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몸을 정, 정갈하게 하고 그 율례를 하나씩 하나씩 지키기 위해서 수백 가지의 내용을 그들이 왜 그렇게 해왔는가 말이죠. 그럼 그런 건 다 부질없는 것이란 말인가? 그들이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옛날에 믿었던 방식을 다 버리고 그것은 잘못됐으니 이 말씀은 이런 것이고 이런 제도에 의해서 이렇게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여러분과 제가 쉽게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잖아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교회에서 가스펠송을 부르면 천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 드럼을 치면은 교회가 무슨 캬바레냐고 얘기했습니다. 전자기타를 치면은 아주 불순한 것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교회의 순결함을 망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기 생각에 갇혀 있는 거죠. 그러니까는 새로운 것들이 받아들여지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새로운 것이 다 좋은 걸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렇게 눈에 보이게 지켰던 그 신앙의 삶에 익숙해 있던 사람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를 믿는 게 어려운 거죠. 목회를 하면서 그렇겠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데요. 여러분, 예수를 만나셨나요? 예수님하고 악수를 해보신 적이 있나요? 예수님이 한번 안아주신 적이 있나요? 없어요. 그러니 그 예수를 믿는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것입니까? 그런데 신앙은 문화가 아닙니다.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이, 신앙은 어떤 관습이나 습관이 아닙니다. 신앙은요, 결단인 거예요. 말씀이 이거다라고 이야기하면 철떡같이 믿는 게 신앙인 거예요. 누가 어떻게 가르쳤어도, 옛날에 대곶교회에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어도 성경에서 그게 아니다 그러면 아닌 겁니다. 그게 쉬운 일이 아닌 거죠. 여러분, 그 이야기를 이 히브리서 기자가 이야기를 합니다. 안식은 구원이다 하는 겁니다. 그걸 사 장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사 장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이 안식은 여러분 잘 아시는 창세기 이 장에 주께서 모든 창조를 하신 다음에 쉬신 날이죠. 그것을 구별해서, 즉 거룩한 날로 지켜라, 구별한 날로 지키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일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일할 필요가 없는 거죠. 모든 것이 완벽한 것이고 모든 것이 인간을 위해서 구비된 것입니다. 이제 인간은 거기에서 쉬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마치고 완성된 것이 안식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은 구원이란 말과 같은 이야기지만 또 동시에 완성이라는 것입니다. 완성.
그렇기 때문에 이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그래요. 근데 못 들어갔잖아요. 그 못 들어간 이야기를 가나안 땅 일 세대가, 출애굽한 일 세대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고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죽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죠. 왜 약속의 땅에 그들이 못 들어갔을까? 왜 못 들어갔다고 생각하시죠? 다 아시죠? 불순종입니다. 근데 그 내용을 이 절에서 알아듣기 쉽게 설명합니다. 이 절을 한번 보실까요? 이 절을 보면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그래요. 다시 말씀드리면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받지를 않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 동사를 찾아봤어요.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아니함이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그 얘기를 우리나라 말로 말씀을 드리면 말씀을 듣고 그것을 내가 적용하는 겁니다. 내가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지만 그것을 듣고 정말 그렇구나, 정탐꾼의 얘기가 야 우리는 메뚜기 같다 할지라도 그래 우리는 메뚜기 같아, 그렇지만 하나님이 들어가게 하시면 들어가는 거야. 그게 여호수아 갈렙의 얘기잖아요. 근데 그거를 스스로 거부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셔야 될 게 신앙은요, 로봇 같은 게 아닙니다. 그냥 믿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선악과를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는 겁니다. 우리를 로봇처럼 만들지 않았어요. 바보같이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생각하게 하셨고 그것을 따라서 의지적으로 받아들이고 그곳으로 가도록 하신 거예요. 선악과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내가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인 것은 나의 몫인 거예요. 여러분, 지난주 설교가 무엇인지 기억나십니까? 제목이라도 기억나시나요? 쉽지 않은 겁니다. 말씀이 그냥 떠내려가는 물과 같이 흘러갈 때가 많아요. 그러니 삶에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입니다. 왜 그렇죠? 믿음으로 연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 불가능하지만 내가 믿어봐야지. 지금 두렵고 힘들지만 어려운 환경이지만 내가 이것을 초월해서 당당하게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내가 따라봐야지.
그게 믿음 아니면 믿음이 뭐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십일 절은 안식에 들어가도록 힘쓰라. 여러분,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것은요, 맞는 말이지만 틀린 말일 수도 있어요. 왜 틀린 말이냐? 힘써야 됩니다, 구원은. 어떤 의미에서 힘써야 되죠? 남에게 자선을 베풀고 착한 일을 하고 대곳에 담배꽁초를 줍고 다른 사람에게 밥을 사주면 구원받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힘쓰라는 게 아닙니다. 구원을 힘쓰라는 것은 안식에 들어가라고 힘쓰라고 하시는 이 십일 절의 말씀은 아까 이 절에 말씀하신 대로 말씀을 듣고 내 삶에 결부시키는 거예요. 내가 뭘 부족한지, 내가 무엇을 힘써 해야 되는지. 사울이 그렇잖아요. 아, 제가 순종 다 했는데요. 사무엘이 그러지 않습니까? 저 울음소리 나는 소 소리는 뭐냐? 아, 그거요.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자고 그래서 좋은 것 몇 마리를 죽이지 않고 취해왔습니다. 사무엘이 그러잖아요. 당신은 하나님의 말을 어디로 듣습니까? 왜요? 하나님이 다 진멸하라고 그러는데 왜 살려놨습니까? 아, 그거야 하나님을 위해서 제사 드리려고 놨죠. 그게 뭐 잘못입니까? 예, 잘못입니다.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번제와 다른 제사를 좋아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제사를 좋아하시죠. 제가 무슨 나쁜 감정으로 그 소를 잡아왔겠습니까? 다 하나님을 위한 것이죠. 사무엘이 그러잖아요. 못 알아들으니까. 당신은 처음 왕이 되기 전에 스스로 작은 자라고 여겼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당신을 이 나라 왕으로 세우시고 겸손할 때 하나님이 당신을 왕으로 세우셨지 않습니까? 이제는 작은 자가 아니네요. 세상 말대로 너 많이 컸다, 그런 말이죠. 이제 하나님이 너를 버리실 거다. 너가 하나님을 버렸으니 너도 하나님께 버림을 당할 것이다. 무서운 얘기죠. 그리고 나서 사울이 잘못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도 용서하지 않습니다. 이게 참 무서운 얘기입니다. 십일 절은 그런 배경이 있는 거죠. 안식에 들어가도록 힘쓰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도는 어떻게 안식에 들어갑니까? 십이 절, 십삼 절이죠. 말씀 앞에 설 때 들어가는 겁니다.
아무리 우습게 들리는 말씀이라도 그 말씀을 들어야 사는 겁니다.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에요. 돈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맨날 돈, 맨날 떡. 그러면 그 사람 안식에 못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연결고리가 있어야 구원받는 거예요. 그 연결고리가 뭡니까? 말씀입니다. 오늘도 어떤 말씀이 내 가슴에 울리든 내 영혼의 귀에 들리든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과 연결돼서 승리하시고 믿음으로 변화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이 말씀을 빌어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사 아버지와 함께 연결되는 말씀에 하나님 그 뜻을 마음에 새기고 영혼에 담아 우리의 삶에 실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많이 춥고 미끄럽습니다. 건강에 유념하시기를 바라면서 우리 기도함으로 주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이라는 날에 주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아버지의 선한 뜻을 보여주시고 그 역사의 현장에 우리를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고 믿음을 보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